2022 개정 교육과정 대수과목 동아출판 교과서를 기반으로 강의합니다. 세 번째 시간 거듭제곱근의 계산입니다. A의 n제곱근은 n제곱해서 a 되는 수를 찾으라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x의 n제곱 equal a를 만족하는 x가 a의 n제곱근입니다. X의 n제곱 equal a라는 방정식의 해는 좌변 y equal x의 n제곱의 그래프와 우변 y equal a라는 직선의 그래프가 만나는 점의 x좌표입니다. 좌변 y equal x의 n제곱의 그래프는 n이 짝수일 때와 n이 홀수일 때로 그래프가 나뉘어서 그려집니다. 먼저 n이 홀수일 때 y equal x의 n제곱의 그래프는 다음과 같고, 우변 y equal a라는 직선은 다음과 같은 x축에 평행한 직선이므로 그래프와 그래프가 만나는 점이 한 개입니다. 따라서 x의 n제곱 equal a라는 방정식의 해는 하나이고, 그 방정식의 해는 이 점의 x좌표이며 그 x좌표가 a의 n제곱근입니다. 한편 n이 짝수일 때는 y equal x의 n제곱의 그래프는 다음과 같고 y equal a라는 직선의 그래프는 다음과 같으므로 그래프와 그래프가 만나는 점이 두 개라서 x의 n제곱 equal a를 만족하는 x가 이 점의 x좌표, 이 점의 x좌표 두 개입니다. 즉 n이 짝수이고 a가 양수일 때는 a의 n제곱근은 두 개입니다. 정리하면 n이 홀수일 때 a가 양수인 경우에 a의 n제곱근은 n제곱근 a 하나이고 a가 0일 때 a의 n제곱근은 0 하나입니다. A가 음수일 때도 a의 n제곱근은 n제곱근 a 하나입니다. 한편 n이 짝수일 때는 a가 양수인 경우 오른쪽 그래프에 해당하고 이때는 a의 n제곱근이 플러스 마이너스 n제곱근 a 두 개입니다. A가 0일 때는 a의 n제곱근은 0이고 a가 0보다 작을 때는 a의 n제곱근은 없습니다. X의 n제곱 equal a를 만족하는 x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y equal x의 n제곱과 y equal a라는 직선이 만나지 않는 경우입니다. 앞 시간에 제곱근 a는 루트 a라고 했습니다. 이때는 루트 앞에 2가 생략되어 있어서 a의 2분의 1제곱으로 쓸 수 있습니다. 한편 n제곱근 a는 n제곱근 a 이렇게 표시하고 요거는 a의 n분의 1제곱입니다. N이 짝수인 경우에 a는 양수이어야지 n제곱근 a가 실수 범위에서 정의가 되고 n이 홀수인 경우에 a는 모든 실수가 가능합니다. 한편 a의 n분의 m제곱은 n루트 a의 m제곱이라고 했습니다. 유리수 지수는 우변과 같이 바꿀 수 있습니다. 세제곱근 64는 이렇게 쓸 수 있고 결과는 4입니다. 또 세제곱근 마이너스 8분의 1은 이렇게 쓸 수 있고 결과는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한편 마이너스 4제곱근 16은 이렇게 쓸 수 있으므로 마이너스 2이고 요것은 이렇게 쓸 수 있으므로 마이너스 3입니다. N제곱근 a의 m제곱은 a의 n분의 m제곱, 요걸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 밑이 같을 때는 지수끼리 더하고 밑이 같을 때 나누기는 지수끼리 뺍니다. 또 a의 m제곱의 n제곱은 a의 mn제곱, ab의 n제곱은 n이 분배돼서 a의 n제곱, b의 n제곱입니다. A의 0제곱은 1, a의 마이너스 n제곱은 a의 n제곱분의 1. 이걸 모두 기억하기 바랍니다. 이 지수 법칙은 밑이 0보다 큰 경우에는 지수가 실수 범위에서 성립합니다. N제곱근 a 곱하기 n제곱근 b는 a의 n분의 1제곱 곱하기 b의 n분의 1제곱으로 쓸 수 있으므로 지수 법칙에 따라서 ab의 n분의 1제곱이 되고 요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한편 n제곱근 a 나누기 n제곱근 b는 다음처럼 쓸 수 있고 지수 법칙에 따라서 이렇게 쓸 수 있으므로 이렇게 변형이 됩니다. 요 식은 이렇게 쓸 수 있고 지수 법칙에 따라서 a의 n분의 m제곱이므로 n제곱근 a의 m제곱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또 요 식은 이렇게 쓸 수 있으므로 이렇게 쓸 수 있고 지수 법칙에 따라서 다음처럼 계산이 돼서 이렇게 결론이 납니다. N제곱근 a 곱하기 n제곱근 b는 n제곱근 ab입니다. N제곱근 a 나누기 n제곱근 b는 n제곱근 b분의 a이고 n제곱근 a의 m제곱은 n제곱근 a의 m제곱입니다. 다음 이 식은 이렇게 변형이 됩니다. 이 거듭제곱근의 계산은 n은 2 이상인 정수, ab는 양수인 경우에 성립합니다. 이 거듭제곱근의 계산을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자연수 지수에서 성립하는 지수 법칙으로 증명해 보겠습니다. Ab가 양수이고 n이 2 이상의 정수일 때 n제곱근 a, n제곱근 b의 n제곱은 지수 법칙에 따라서 이렇게 쓸 수 있고 이것은 a 곱하기 b입니다. 이 식으로부터 x의 n제곱 equal ab를 만족하는 x가 n제곱근 a, n제곱근 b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n제곱근 a, n제곱근 b는 ab의 양의 n제곱근입니다. 즉 n제곱근 a 곱하기 n제곱근 b는 n제곱근 ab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n제곱근 a의 m제곱을 n제곱 해봅니다. 지수 법칙에 따라서 이렇게 쓸 수 있고 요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n제곱근 a의 n제곱은 a이므로 요건 이렇게 되고 이 식에서 n제곱근 a의 m제곱이 a의 m제곱의 양의 n제곱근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n제곱근 a의 m제곱은 n제곱근 a의 m제곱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n제곱근 a 나누기 n제곱근 b도 n제곱 해봅니다. 지수 법칙에 따라서 이렇게 계산이 되므로 n제곱근 a 나누기 n제곱근 b는 b분의 a의 양의 n제곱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식을 쓸 수 있습니다.
또 m 루트 n 루트 a를 mn제곱 해봅니다. 지수 법칙에 따라서 이렇게 쓸 수 있고 요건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이건 여기까지 계산이 되므로 m 루트 n 루트 a는 a의 양의 mn제곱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식을 쓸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계산은 세제곱근 9 곱하기 3, 27이므로 결과는 3입니다. 이 식은 4제곱근 2분의 32이므로 4제곱근 16이 되고 16은 2의 4제곱이므로 결과는 2입니다. 이 식은 27이 3의 세제곱이므로 이렇게 쓸 수 있고 따라서 결과는 3입니다. 다음과 같은 식은 루트 앞에 2가 생략되어 있으므로 이렇게 쓸 수 있어서 결과는 7입니다. 이것뿐 아니라 n제곱근 a의 m제곱이 a의 n분의 m제곱임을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a의 0제곱은 1, a의 마이너스 n제곱은 a의 n제곱분의 1입니다. 이걸 활용하면 요 식을 이렇게 유리수 지수로 바꿔서 지수 법칙을 적용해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식은 이렇게 유리수 지수로 바꾸고 지수 법칙을 적용해서 다음과 같이 계산할 수 있습니다. 6루트 16은 16의 6분의 1제곱이고 16은 4의 제곱이고 6분의 1 곱하기 3은 2분의 1이므로 다음처럼 쓸 수 있어서 정답은 4입니다. 다음과 같은 식은 유리수 지수로 바꾸면 다음처럼 바뀔 수 있고 결과는 2입니다. 거듭제곱근의 계산, 유리수 지수의 계산, 지수 법칙 이것들을 모두 알고 적용해서 계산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식이 있습니다. 유리수 지수로 바꾸면 다음과 같습니다. 54는 27 곱하기 2이므로 2 곱하기 3의 세제곱으로 썼습니다. 지수 법칙을 적용하고 계산하면 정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런 식이 있습니다. 이것도 유리수 지수로 바꿉니다. 지수 법칙을 적용해서 계산하고 동량 계산을 하면 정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식도 유리수 지수로 바꿉니다. 세제곱근 3은 3의 3분의 1제곱이므로 지수 법칙에 따라서 첫 번째 항은 다음처럼 계산이 되고 두 번째 항은 거듭제곱근의 계산에 따라서 4제곱근 16인데 16이 2의 4제곱이므로 두 번째 항은 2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7입니다. 다음과 같은 식이 있습니다. 49는 7의 제곱이므로 첫 번째 항은 거듭제곱근 계산 방법에 따라서 7이고 두 번째 항은 루트 5의 3분의 12제곱이므로 루트 5의 4제곱입니다. 두 번째 항은 5의 제곱이므로 결과는 32입니다.